여기 정어리, 정어리 만나러 왔어요. <laughs> 정어리 만나러 왔어요.
열일 중이에요.
<laughs>
아, 웃겨. 어, 여섯 명?
몇 개 필요해?
그러면은, 그러면은, 내가 선생님 화요일 날,
<laughs> 왜? 자연스럽게 해야지 왜?
아, 부끄러워.
유튜버인데. <laughs> 유튜버 자연스럽게 해라. <laughs> 계속 안녕만 할 거예요?
부끄러워요. <laughs> 그러니까.
<laughs> 이런 옷 유니폼이에요. 아우, 좋은데요? 어?
부끄러워서 그래. 아, 코로나.
원래 얼마인데?
그죠? <laughs> 맨날 운동만 입다가 이런 거 입고 있으니까
그러게. 정어리의 일상.
못하겠어요.
네, 주세요. 뭐든, 뭐든 <laughs> 주세요. 뭐든지 담으세요. 너무 심하게, 너무 심하게 불법을 저지르지 마세요.
응?